네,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일단 체크했고 짐은 맡겼습니다. 그 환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그저께 갔던 환전소를 일단 먼저 가볼까 합니다.
아버지.
일단 포로 수용소 갈 거고요. 일단 25만 동의 흥정을 해서 가기로 했습니다.
니 왜 이래 하고 있냐?
그래,
진짜 아이고야, 우리 때문에
네, 일단은 여기 도착했고요. 보시면 이렇게 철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가 입구입니다. 이렇게 사람을 가둬뒀고요. 일단은 여기가 그 남베트남 정부가 있던 곳이라서 북베트남 군인들이 이렇게 누워있던, 가둬뒀던 그런 장소이고요. 뭐 싸움도 이렇게 재현한 것 같죠, 당연히. 진짜 청청합니다. 보시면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고문을 받는 사람들, 이거를 재현한 것 같아요. 고문 현장을. 여기도 고문의 현장입니다. 전기 고문도 있었고요.
그냥 수영만 하는 게?
가볼까? 지하도 있습니다.
여기 노동의 현장.
손 사람이 없어 그러고.
일단은 구경을 다 했습니다. 네, 이제는 그 선셋타운이라고 유럽풍의 건물이 있는 곳에 갈 거고요. 네, 일단 거기서 밥을 좀 해결하고 카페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Em muốn đi ở đâu?
À, Sunset Town.
Yeah.
À.
Anh biết không?
Biết biết.
À, bao nhiêu tiền à?
Trời. Qua đó thì ráp qua đó mấy chục ạ.
À, 27.
<laughs>
À. 네, 도착했습니다. 여기 선셋 이제 타운이고 보면 진짜 건물이 예뻐요. 베트남식 건물은 아니고 프랑스 건물을 좀 따라서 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không phải. Xin lỗi. À, quán này không làm à? À, không làm. À,
Thằng Paradiso này anh sợ nó xuống cấp rồi. Thằng ở trong này cũng có.
일단은
바닷가네. 이게 베트남 사람들이 바닷가에.
여기 있는 것 같아. 진짜 예쁘다. 이 가게 앞인데 예쁘네요. 저기 보면 이제 그 하일랜드 커피가 있고, 여긴 그냥 밥집? 네, 이제 가보겠습니다. 기사님 오신 것 같아서. 일단 호국사로 갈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호국사가 여기서 제일 큰 절이라 해서 날씨도 별로 안 덥거든요. 일단은 여기가 호국사입니다. 지금 뭐 날씨가 흐려가지고 햇빛이 없거든요. 햇빛.
여기도 아, 네. 절 구경은 다 했고 이제 다시 호텔 있는 중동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중국 음식 먹으러 왔습니다.
음.
뭐 먹을까요? 메뉴는 대충 이렇습니다. 하나, 둘, 셋, 짠!
하이바요.
와, 이게 그 베트남 중국집의 음식입니다. 대단하죠? 네, 방금 밥을 잘 먹었습니다. 참, 마지막으로 공항 가기 전에 이제 야시장을 다시 한번 들려볼까 합니다. 못 본 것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뭐 진짜요? 서서 가야겠는데? 서서 가야겠는데? 와, 사람 진짜 많다. 저 그저께 6시쯤 왔는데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이렇게 뭐 건어물 파는 데도 있고 진주도 팝니다. 여기는 진주. 음료수 가게는 당연히 있고요. 과일 가게도 많습니다. 이렇게. 근데 다른 도시에 비해 진짜 보이는 게 진주 가게가 진짜 많아요. 이렇게. 마카오에 있던 그 야시장이랑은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확실히 근데 중국보다는 여기 베트남이 제 취향에 더 맞는 것 같아요. 음식 측면에서. 물가도 중국 마카오보다 훨씬 싸고. 안녕. 안녕. 귀여워. 푸꾸옥에 보면 이런 전기차가 엄청 많고요. 그리고 이런 기념품 같은 차도 많습니다.
아, 너무 덥다. 카페로 그냥 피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마실 건데?
아빠, 이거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이거. 근데
카페는? 아, 근데 진짜 덥다. 왜 이렇게 더울까요? 네. 아, 캠핑 카페 대충 열었습니다. 인테리어는 되게 예쁘네요. 풍경도 좋고 보이시죠? 아직 비행기가 1시간, 아니 3시간 남았는데 잠시 다시 왔습니다. 망고 마지막으로 먹고 가고 싶어서 일단 망고 가게를 찾아서 일단 야시장에 왔습니다. 네, 하나. Xin chào. Xoài bao nhiêu tiền?
50.000 1 kg.
저거 두 개였나?
50.000.
50.000.
Cắt cắt ok, cắt giùm.
아, 예.
Nha, 1 kg.
야, 야. 야, 먹기.
Vô ghế ngồi đại đi, đứng lên mỏi chân.
아,
Ủa không còn ít giảm giá cho.
야.
나와 나와 나와.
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Gia đình mình có uống nước gì mà chưa ủng hộ nhé.
아, 야.
Ok.
와, 달다.
잘 먹는다 우리를.
<laughs> 야, lấy hai mỹ.
Lý ạ.
야.
Mình trả phòng luôn nữa.
예. 네, 이제 갑니다. 공항으로. 정전까지 걸어가지고. Đi sân bay đúng không? Đi sân bay đúng không? 다시 갑니다, 한국으로. 진짜 아쉽다. 이제 출발하기 1시간 전입니다. 이번 여행 진짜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고, 다음 여행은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푸꾸옥 편은 여기서 이만.